네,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는 2월 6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자, 일단 지금 비트코인 일봉 차트만 보시더라도 대충 어떤 상황인지는 다들 짐작이 가시죠. 자, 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전고점 기준으로 마이너스 18% 가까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되돌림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다시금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속임수 moving, dead cat bounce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당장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하실 때는 아직은 좀 명확한 바닥이 나오지 않아서 섣불리 접근하지 않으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지금 alt장 자체만 봤을 때는, 자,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AWE처럼 추세가 살아있는 그런 종목들 잘 살펴보면서 일단 소거법으로 이런 코인들을 한번 분류하고 거기서 한 번 더 기술적 분석을 거친 다음에 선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의 되돌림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개인 유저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자, 이렇게 되돌림 나온다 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명확한 추세 반전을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그런 것도 정확히 분류할 줄 알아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이라고 해서 무작정 담기에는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영상으로 좀 여러분들께서 종목 고민하는 일 없이 단기적으로 10%에서 20% 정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알트코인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롬바드 코인이에요. 짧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장 이번 주말 안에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최근까지 이어졌던 그런 하락폭에 비해서 롬바드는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가격 방어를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더라도 자, 추세에 잘 맞춰주고 있죠. 이탈하지 않고 추세선 단기적으로 잘 잡혀 있는데, 가장 먼저 도전해야 될 구간은 바로 미리 그어드린 1100원 매물대입니다. 여기가 가장 많은 물량들이 쌓여 있고, 여기 저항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를 뚫어주면은 추가 상승 길이 한 번 더 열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우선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과는 다르게 완전히 하락 추세를 보여주지 않았는데, 뭐 반면에 상승 추세를 보여주지도 않았죠. 거의 횡보에 가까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이평선들 같은 경우는 거의 수렴되어 있습니다. 많이들 겹쳐 있죠. 그렇다 보니 지금은 다음 방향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거래량 수급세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소화되지 않은 이런 과거부터 쌓여 들어온 매수 물량들, 어쨌든 간에 이 물량들이 앞으로의 상승 재료로도 충분히 활약을 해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1100원 매물대만 넘겨주면요, 한쪽으로 치우쳐진 저항대는 없어요. 바로 위쪽에 있는 1200원 주요 매물대, 그리고 위쪽에는 크고 작은 저항대들이 있는데, 우선적으로 이 1100원하고요, 이번 주말대로 이 1200원 주요 매물대만 넘겨주더라도 이 위쪽에 존재하는 매물대 구간들은 계속적으로 추세가 가속화되면서 순차적으로 돌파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 과정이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부터 선점을 한다면 가장 효율적인 가격, 손익비로 꾸준하게 분할 매도를 통한 반복적인 단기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가는 1,070원, 1,080원 정도 하죠. 매수 권장가 1,050원에서 1,100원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 동안 계속 흐름 보면서 적절한 구간의 매도 시그널도 드릴 건데, 주말에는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무료 정보방에서 좀 내용들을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소액씩 다 투자를 들어가고 있고 그 과정들을 공유를 해드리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참고하시는 건 여러분들 알아서 잘 해주시고, 일단 100% 무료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영상 길어지기 전에 주요 내용들은 다 알려드렸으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자세한 차트 분석, 대응법은 마찬가지로 정보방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따가 저녁 브리핑 때 정보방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할게요.